에, 의정활동 보고회, 의정보고회 먼저 축하의 말씀을 먼저 드리면서 에, 장철민 의원이 그 약관의 나이에 이천이십 년도 처음 국회의원에 이렇게 도전할 때 재선에 이장우를 이길 거라고 생각하는 사람은 아마 거의 없었을 거예요. 그런데 선거 과정에 들어가면서 본인의 탁월한 어떤 정치적인 어떤 감각, 그리고 또 서울대학교 출신으로 해박한 그 논리력을 가진 그 토론의 과정을 통해서 뒤집기를 하는 것을 지켜봤거든요. 역시 대단하다고 생각했는데 다시 재선에 도전해서 성공하고 지금 국회에서 재선 국회의원으로 활동하는 것을 지켜보고 있노라면 범상치가 않다. 앞으로 큰 일을 하실 분이다. 이런 생각을 저는 했습니다. 여러분은 어땠습니까? 거의 동의하는 것 같네요. 예. 아마 대전의 발전이 출발이었던 동구가 지금 동구, 중구, 서구, 유성을 거쳐서 앞으로 대덕으로 갈 건데, 이렇게 돌아가는 그 과정에서 한때 많이 낙후되었던 동구 지역이 장철민을 만나면서 지역이 변하고 도시가 변하는 것을 우리가 육안으로 확인할 수 있을 정도로 많은 빛나는 발전을 해가고 있습니다. 우리 장철민과 더불어서 동구가 바뀌고 대전이 바뀌고 대한민국이 바뀌는 그 시대를 반드시 만들어낼 거라고 저는 믿습니다. 여러분도 동의하십니까? 그리고 지금 이 자리에 서 있는 자리는 제가 박사과정을 했던 저의 모교이기도 하고, 예, 저는 지방자치를 전공해서 여기서 행정학 박사학위를 받았던 곳이기 때문에 남다른 감회가 깊습니다. 저희 모교에 오셔서 이렇게 오늘 행사를 하는 걸 진심으로 환영하면서, 어, 오늘 이 자리에 모이신 분들이 대부분이 사실 박찬대를 응원하신 분들이 저는 모였다고 봅니다. 팔, 구십 퍼센트는 박찬대를 응원하기 위해서 모이셨다고 봅니다. 뭐 박찬대에 대한 얘기를 제가 굳이 하려는 것은 아니지만, 그래도 이 얘기를 듣다 보면은 박찬대는 사람이 너무 좋고 마음이 조금 약해서 대표가 되면은 혹시 국민의힘한테 끌려다니는 거 아니야? 이런 걱정들을 하는 사람이 있다 그러더라고요. 그런 얘기 들어봤어요? 네. <laughs> 나 혼자만 들어봤구나. 난 그런 얘기 들으면서 솔직히 굉장히 에, 그 사람들 그 좀 걱정스러운 것은 에, 정말 우리가 십이 삼 내란성 이 비상계엄 이후 대통령 선거까지 유월 삼일에서 이재명 대통령 시대를 만들기까지 육 개월 동안은 정말 우리는 에, 죽기를 각오하고 목숨을 걸고 싸웠다고 해도 과언이 아닌데, 그 과정에서 당의 지도부가 정말 한치의 오차도 없이 우리가 현장에 나가서 싸워야 될 때, 헌재 재판, 헌재에 나가야 될 때, 검찰에 나가야 될 때를 시를 다 가려가면서 정말 온몸으로 투쟁을 했고, 고비고비를 넘어서 국회에서 개헌을 해제를 했고, 국회에서 탄핵을 이끌어냈고, 우리 헌법재판소를 통해서 파면을 최종적으로 이끌어냈던 그런 에, 역사적인 일들을 주도했던 것이 저는 우리 박찬대인데, 박찬대와 더불어서 이재명 대통령의 성공 시대를 이 자리에 계신 장철민과 함께하는 여러분들과 함께 그 시대를 같이 만들어갔으면 좋겠습니다. 다시 한번 축하드립니다.